안녕하세요. 한서_TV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오늘은 그 수요일이랑 금요일에 올렸던 타워 오브 헬이라는 타워인데 깨기가 진짜 힘든 그런 타워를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깨보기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수님, 저 오늘따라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죠?
렉이야 뭐 항상 <laughs> 걸리는 날도 있고.
네, 항상 걸리긴 했는데 한수님 안 걸리잖아요.
오늘따라 심해요? 아유, 저 많이 걸려요.
한수님 어느 정도인데요?
어, 버벅거리지 않는 정도?
그 정도면 엄청 베스트 아니에요?
흠, 별말 못하겠군요.
전 지금 프레임이 일단 버벅거리고요.
자, 여러분, 여기는 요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조렇게, 이렇게, 조렇게, 조렇게, 조렇게 해서 깨면 돼요.
한수님, 전 지금 프레임이, 전 지금 프레임이 쪼개져서 나오거든요.
뭐지, 이 바람은? 야! 어, 잠시만요.
화면도 보기 힘들고 갑자기 움직이다가 안 움직이는 기이한 현상들.
야! 와, 다음 색깔이 오긴 왔는데 이게 무슨 색인지. 아, 예, 유걸님 뭐야?
에? 하기가 아주 힘들어요.
깨셨네.
아니요. 깨지 못했는데요.
음, 깨는 걸로 나왔는데요.
그냥 위로, 그냥 위로 올라가가지고 깬 것처럼 나왔어요.
제가 깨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올라와 보세요.
잠깐만요. 갑자기 렉 걸려요. 아,
네, 그럴 수 있죠.
선생님의 그럴 수 있죠라는 말이 믿음직하지가 않아요.
아니요, 믿음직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한번 핀을 검색해보죠.
아니요?
핀은 현재 여기 그 버그 뭐 그건데, 어, 여기 켜져 있었네요.
아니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어, 여기선 핀이 안 되네요? 왜지?
그 잘못해서 그 사람이 허용한 거 아니에요, 제작자가?
그런가요? 유건님 올라오셨어요? 저기 계시네.
올라가고 있어요.
자, 올라오세요.
렉 걸려가지고 여기 점프 뛰는 거에서 계속 떨어져요.
자, 올라오셨죠? 타셨죠?
근데 여기까지는 알겠거든요.
여기 위로 올라와서
선생님, 전 여기에서 아직 기다려야 돼요.
그래요.
타이밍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해서 올라오세요. 위로. 밑에 발판 보이시죠?
네, 그건 알겠.
그 이렇게 내려오면 돼요.
네, 저는, 저는 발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뒤로 올라간 상황에서 이렇게 앞에 거에 점프를 하면 돼요.
에? 응?
뭔 말인지 몰라요? 아니, 알, 아실 거예요. 유고님은 충분히 아실 거예요. 와!
죽겠다.
와! 유고님 그 다음 색깔이 좀...
응. 오, 이 색깔 어디서 많이 봤던 색깔인데.
안! 유고님을 도와드린 다음에 제가 사망했습니다. 예, 여러분, 타워 오브 헬이라는 이름에 맞게 진짜 깨기 힘들죠.
음. 아!
방금 유고님 목소리를 들으시면은
아. 아니, 제가 이게 그,
유고님이 죽었는지 떨어졌는지 피가 좀 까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유고님 목소리를 들으면.
솔직히 이 게임은 피가 까이지가 않아요. 그냥 죽는 거죠.
음, 음,
그냥 한 방이 맞잖아요. 한 방이니까 어차피 죽는 게 똑같은 거잖아요.
음, 음, 별말 없어졌어요.
아,
자, 유고님이 깨실 수 있으니까 저도,
선생님, 아니, 렉 걸려가지고 이게 어떻게 됐냐면요.
네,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네,
움직이고 있었는데 렉 걸려가지고 움직이고 있었던 게 멈춰가지고
네, 음흠,
그래서 못 움직이게 됐어요.
어,
그래서 그 사이에 레이저가 와가지고 죽었어요.
안, 아,
하지만 이제 하는 법을 터득했다.
저는 터득은 했지만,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아!
어,
선생님, 저 지금 좀 억까당했거든요?
뭘 당, 아, 예.
저 이거 모바일이어가지고 자동 점프 되는데 이거 자동 점프 될 때 하필 딱 레이저가 올라와가지고 제 의도도 없이 그냥 죽었거든요?
사망.
어떻게 된 일일까요?
컨트롤.
컨트롤이라고요? 이게 컨트롤 문제라고요?
컨트롤.
아, 손에 땀이 많다.
손에 땀이 많이 나는 건가요? 저는 마우스 패드가 젖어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마우스 패드가 젖어나가는 거는 깨기 어려워서 그렇다는 거죠.
이랑 저는
이 색이 너무 어려워요, 지금. 여러분, 이게 솔직히 왜 깨기 힘드냐면, 일반적으로는
사실 근데 저번에 저랑 같이 하셨을 때는 일 초 만에 깨셨잖아요.
그렇긴 한데, 안 돼!
아니, 이거 자동 점프 에반데요, 한수님?
저 어떻게 죽었냐면요.
한손,
그 뭐라 설명해야 되지? 레이저를 깼거든요?
네.
근데 깼는데 마지막에 사다리 있잖아요.
거기에서 떨어졌어요.
올라갈 때 뒤에서 오던 레이저에 박아가지고 죽었어요.
네. 그렇군요. 전 더 어이없게 죽거든요.
어, 잠시만요.
저는 자동 점프 되는데 하필 그 자동 점프 될 때 하필 딱 레이저가 와가지고 의도도 없이 죽거든요.
그래요? 이게 여러분 진짜 깨기 힘든 타워는 맞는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이야.
저도 요거를 깨본 게 지금 두 번인가요?
어?
엄마야.
헛!
안 돼. 와! 여러분 여기 올라가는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어, 한손님 피가 왜 이렇게 남았죠?
한 분이 깨셨네, 유거님.
우와! 하필 맨 앞에 있는 거여서 가지 못했네. 한손님 삼십 초 남았어요.
안 돼. 사다리 뒤에서 오는 게 안 보여서 못 깨겠어요. 에휴. 뭐 어쩔 수 없죠. 다음 맵은 부, 비록 아니 다음 맵은 부디 제가 깰 수 있도록. 어 잠시만요. 유거님보다 위에 있어야지 뭔가 잘 되는데 다음 판에 유거님보다 아래에 있네요.
어, 진짜. 어, 어, 어.
아,
헤헤헤헤헤.
뭔가 오늘 잘 일이 안 풀릴 것 같아요. 아, 바로 똑같은 게 나오네?
어?
요?
선생님 방금 렉 걸려가지고 우와 여기 사람들 많으니까 렉 우와 우와 이게 첫 번째로 나오면 이렇게 격이 차이 나구나.
와, 요. 이거 못 깨는 사람과 깨는 사람.
우와 한손님 점프를 못해요.
이 맵은 깨는 사람과 못 깨는 사람이 서로 엇갈리는 거죠.
우와 그게 아니라 저는 렉 걸리거든요. 지금 점프가 안 돼요.
와, 그래요? 근데 고수분들이 많이 계시네.
아 이거 이거 처음에 시작할 때 점프가 오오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우와! 아, 겹쳐요. 끝에서, 끝에서. 어? 뭐죠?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어 방금 내 위로 시체 하나가 올라왔는데 혹시 이 시체는
와마야. 잠시만요. 이거 뭐죠?
혹시
뭐 요상, 유거님 새로 보는 맵이 또 있어요.
어떤 거예요?
이 층에 새로 보는 맵이 있어요.
어, 이건 또 어떻게 하는 맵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그 노란색 그 한 칸 위에 있는 어, 유거님 한 칸 위에 있는 노란색도 좀 이상해요.
지금이니! 지금이야! 그냥 다 이상하군요. 근데 전 렉 걸려서 더 이상해요.
하,
할 말이
정말 피곤한 하루가 되고 있어요.
그렇군요. 저도 지금 피곤해요.
점프. 이 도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좀 빨라지면은 더 못 깨겠거든요.
그러면은 깨는 사람과 못 깨는 사람의 격차가 많이 나겠죠? 엄마야.
저,
랄랄랄랄랄랄라.
수빈이 지금이
네? 뭔가 계속 지금이 지금이 하시는데
두 번째 색깔이에요.
두 번째 색깔이요?
두 번째 색깔이 네. 그 사이로 계속 뚫어가려고 하니까.
오케이. 아, 제가 여러분 제가 이거를 한 번도 깨본 적이 없거든요. 그 네 번째 색인가요?
저 파랑 혹시 한글님이 했, 했는데 못 깨셨다면 파랑색이면은 저는 잘 깨는 그 파랑색일 텐데.
아! 하... 제가 제일 싫어하는 파란색. 아, 어, 응?
오메 누가 샀대?
어.
우와, 우와 저기고.
밑에가 안 보여서 어떻게 점프를 해야 될지 감이 안 오는데요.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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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와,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이 맵은 망했어.
안개가 껴서 이게 잘 안 보여요. 저 노란색 겨우 깼는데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오, 됐다. 오, 오, 저 밑에 있는 거 어떻게 보냐?
빨리빨리요? <clears throat> 빨리빨리요? 서두르다가 일을 그치는 법이에요.
저기구나.
서두름이 무엇이든 없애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서두름은 절대 있으면 안...
지금이.
응? 여러분, 제가 왜 죽었는지 혹시 판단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 올라가는 곳이 안 보여요, 여러분.
자, 아니, 어, 세 번째 색깔은 갈 수 있을까?
오메야. 이번님. 아, 저기, 저,
아니, 세 번째 색깔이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건지 한글이 왜 이렇게 못 깨는 건지 알고 싶다.
저 파란색까지 다시 가고 싶어요. 저 노란색의, 정체불명의 노란색이요.
선생님 여기에서 잠수 타고 있어도 될 정도로 너무 느려요.
잠수 탈까요, 그냥? 여러분, 잠수가 뭐냐면요, 그, 기다림이에요.
아니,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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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다. 음.
안 떨어지신 게 다행이네요. 와, 이 맵은 깨는 사람이 없네요. 추가 시간 누가 안 사줄까요?
아까 이 색,
유건님?
누가 안 사면 한서님이 직접 사야죠. 어?
제가 안 살 건데요.
안 돼! 한서, 그러면은 한서님 못 계시는 거고.
아, 저 다시 그 지옥의 파란색에 왔어요.
한서님이 아는 그 파란색이면은 내가 그 잘 깨는 파란색인데. 잉, 못 간다.
와! 어머야.
두 번째 세계에서 지금 못 가고 있거든요, 저.
이건가요? 어머야. 뭐죠? 잠시만. 여러분 잠시만요. 와, 깼다! 근데 여기서 길이 어디죠?
지금이니.
이상한 원판 같은 게 나오는데
한서님이 떨어지셨네요.
저 안, 여러분 이 안개가 있으니까 저 위로는 못 올라가요.
우와. 제작자 나와.
유건님, 이 맵은 아무도 못 깨요.
우와. 안 돼! 이번 턴. 한서님 너무 착하신 거 아니에요? 착하시진 않지만.
왜 저, 네?
평소에는 맨날 바라바라바라바라 하시면서
빠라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바라밤? 욕으로 바라바라바라밤?
빠바밤.
욕으로 바라바라바라밤 하시는 분이 영, 영상 촬영만 <laughs> 하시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짓 허위 정보 올리면 안 돼요, 유건님.
음흠, 그렇다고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
학교를 같이 가던 한서님의 모습이랑은 별개.
와, 여러분, 다시 제가 싫어하는 다, 제 파란색이 왔어요.
아.
자, 요번 맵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음,
네, 일 분 정도 남았는데, 뭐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요? 어차피 못 깰 것 같은데. 유건님 마무리 지읍시다. 여보세요?
네.
여기서 마무리 지읍시다.
네, 그렇게 하죠.
어, 마무리 짓기 전에 유건님보단 위에 있기 위해서 여기서, 자, 어, 잠시만요.
네? 어디 계신데요?
어, 유건님보다 제가 아래에 있었네요? 어? 근데 방금 유건님 떨어지신 것 같은데?
어, 네.
아, 그럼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괜히 안 가만히 있고 싶네요.
네? 네? 네?
괜히 가만히 있기 싫어요.
네? 아,
와, 왠진 모르지만 제가 일 등이에요.
대박. 그러시던가요.
대해 자랑질.
자랑만 하시고 계속. 어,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타워 오브 헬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재밌었고요. 여러분들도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안녕.